시간에 짱구의 건방진 드링크를 먹어볼 거예요. 누구는 맥주라고 하더라고요.
때려볼 거예요.
어디다? 어디? 어떻게 뜯어 얘?
봐요. 제가 가위를 뜯어봐.
아, 가위 있잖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일단은
아, 그거 먹으니까 이상해.
아직도 그걸 먹나? 아, 그거 저쪽에 치워놔. 오! 이거 또 버렸네. 아, 맞다. 이거 버려줘. 이 가루랑 이 물컵이 있습니다.
맥주컵.
<clears throat> 이거 어느 정도 부어?
맥주 맞게? 나
아.
여기 있잖아.
이거 놔주면 안 돼?
아, 그래. 미안하다. 야, 근데 백하고 백오십 있어.
어, 뭐지? 얼마만큼 닦는 거야?
장 붓자.
하고 싶은 만큼?
어느 만큼?
어, 아니, 백만큼 가운데 같이.
음, 맛없을 수도 있으니까. 됐어. 됐고요. 이제 가루 좀 부어주세요.
네가 부어봐. 니 많이 안 되었어.
귀찮아. 빨리 부어주세요.
어, 노란색이다.
음, 아, 이게 기포가 올라오는구나.
거품 맥주!
됐어.
어! 어!
오.
물로 섞어.
맥주야 올라와라.
음, 에너지 그 냄새가 나요.
에너지?
이대로
누가 먼저 먹어?
오! 오, 대박.
오!
거품밖에 없어.
우유 같은데?
거품밖에 없어.
<laughs> 바나나 우유 같은데?
진짜 거품밖에 없어.
오,
나 먹어.
자, 먹어보세요.
진짜 올라온다.
채연이가 먹어볼게요.
야!
어, 친구가 먹어볼게요. <laughs> 아야, 근데 나도 얼굴 뭉갰어.
응.
음, 계속 올라와요, 거품이. 자, 이제 친구가 일 친구고 이 친구. 어때요?
아! 맛있어.
나도.
먹어볼게요.
<laughs>
처음에 묘한 맛인데 나중에
음!
맞지?
맛있어.
뭔가 이상한 맛이 돋는데도 나중에 상큼한 맛?
음, 뒷맛이 맛있다.
응.
근데 우리 맥주 먹어도 돼? <laughs>
맥주 먹자.
뭐? 아, 아, 나도 어차피 공개됐어.
어떻게 내 이름?
응, 응.
전 <laughs> 미안해.
아, 근데 나도 어차피 공개했어. 이제 이거 말해가지고.
어차피 애들은 그냥 친,
금 토할 뻔했어. 뱉을 뻔했어 이씨.
친구야, 맥주 마시니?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